가장 먼저가 예배. 그래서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한 자리에 우리 친구들이 어, 쓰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고요. 어, 생각보다 빨리 악기를 터득을 해주고 습득을 해주고 또 합을 맞출 때 아이들이 그 기뻐하는 마음이 어, 커지는 것을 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clears throat> 악기 주자들이 그래도 한 두 명씩은 지금 돼 있고 일렉만 지금 이제 시작을 한 단계인데요. 계속 아이들을 키우고 세우고 졸업을 하더라도 청소년부 가운데 어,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자리가 끊이지 않을 수 있도록 어, 준비를 어, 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 잘하죠? 네. 아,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아동부 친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루기가 일 학년인가요? 아? <laughs> 자, 우리 루기 친구 잠깐. 네, 루기 주, 아, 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인데, 네, 재능이 있어요. 엄마 닮아가지고 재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팔 주, 십이 주, 그렇죠? 아, 팔 주 정도밖에는 준비를 못했지만, 네, 재능이 어, 있다고 합니다. 자신 있게. 음, 인사.
발걸음을 세며 이 좁고 울먹인 벽들을 지나 핸들을 잡으면 넘어진 마음에 지금 어딜 걷고 있는지, 아니 어딜 가려고 했던가요? 소파와 고양인 어느새 섬을 이루어 미로든 고민을 고요히 마주하게 하고 빈잔을 가득히 채웠고 아마 조금 뒤면 잠들 거예요. 점점 눈이 감겨올 때 울컥 든 마음에 미안하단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댈 안아볼걸.
바로 끝에 서서 닫힌 문을 열 때 Home sweet home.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어요? 뭐가 제일 재밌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재밌어요? 앞으로 계속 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엄마, 아빠 좀 잘 배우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가세요.